그럼 그냥 간다?
응.
응.
아이씨, 하드 들어갈 뻔했네.
<laughs> 하드 데미안 각.
하하. 카드 들면 많이 힘들지 않니?
못 잡아.
못 깰걸? 뭐, 못
루시드보다 세.
어.
bind 걸련?
되나요? 오, 나이스. 좋아. 삼십억 뜨네?
어?
<laughs> 길바 씨발. <laughs>
딜 뭐? 뭐냐? 으아! 으차! True Sight 맞아라.
난 말로 안 해. 난 말로 안 해.
문방 맞아.
난 말로 안 해.
<laughs> 쟤도 말로 안 함시디.
아까 파티보다 빠른 거 같죠? 난 말로 안 해.
으아!
아씨, 진짜. 하나 풀래 그냥.
어.
카드로 씹어버리기.
여기서 나 있는데.
와.
풀기 아껴야겠다.
아니. 데미안. 어, 좆됐다.
어, 좆된 것 같아.
뭐야, 다 거기 있는 거야?
아니. 오, 오, 무빙, 호시게 무빙. <laughs>
난 말로 안 해. 난 피하지 않아.
프레이 이십오 초. 맞았다. 안 맞네. 개꿀.
아!
난 피하지 않아.
나 bind 십 초.
피하지 않아.
나, 나 프레이 육 초. 오 초.
Bind 돈, bind
Bind 없다고.
바인드.
바로 들어온다는 거 남는데? 어, 바로 들어올 거 남다.
바로, 바로 bind 걸린 거 보고 바로 나 쓸 거야.
응.
사라졌죠? 저기 있죠?
안 걸렸다.
바인드 관련.
걸렸어?
어, 바인드 관련.
제대로 들어갔죠? 데미지 미쳤죠?
뭐야, 왜 쟤 갑자기 비인간 상태래?
난 말로 안 해. 말로 안 해. 말로 안 해.
어, 형.
어허. 어, 나 뭔가, 나 케어 없음.
되게 개센 거 봐.
아, 아, 큐 하나 먹었다.